사도 요한 당시 교회 안에 이상한 사상이 퍼지고 있었어요. 영은 선하고 몸은 악하다는 영지주의였죠. 거룩한 하나님이 더러운 몸을 입을 리 없다고 하면서 예수를 두 가지 방식으로 왜곡했어요. 첫 번째는 가현설이에요. 예수님은 사람처럼 보였을 뿐 몸도 없고 고통도 없고 십자가도 가짜라고 주장했어요. 두 번째는 케린토스라는 사람의 주장이었어요. 예수는 그냥 사람이고 세례 때만 그리스도의 영이 잠깐 왔다가 십자가를 지기 전에 떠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에서 죽은 분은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주장했어요. 사도 요한은 케린토스를 극도로 경계하며 적그리스도의 영으로 분별했어요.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정하면 십자가도 속죄도 부정되고 사랑도 개념으로 전락하고 말아요. 육체를 부정하는 신앙은 몸이 중요하지 않으니 삶도 중요하지 않고 이웃도 사랑도 중요하지 않게 되죠. 그래서 요한은 말했어요. 예수님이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이라고요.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이 인간의 몸으로 오셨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기시며 우리를 대신해 희생제물이 되실 수 있었어요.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기 때문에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어요. 하나님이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어디까지 낮아질 수 있는지 몸소 보여주신 증거가 바로 육체로 오신 예수님인 거죠.